팔저림이라는 게 실제 캐릭터가 양성 증상과 음성 증상으로 나뉘는데, 음성 증상 같은 경우에는 초기 증상으로 사실 간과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기준을 두시면 별로 헷갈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콕 선생님 김환희 원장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팔저림에 해당하는 질환들, 목디스크라든지 아니면 손목터널 증후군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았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 팔저림에 대한 캐릭터에 대한 내용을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이 팔저림이라는 게 실제 캐릭터가 양성 증상과 음성 증상으로 나뉘는데, 환자분들이 양성 증상, 예를 들어서 이런 급성 증상에 해당하는 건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음성 증상에 대한 내용을 모르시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그 개념에 대해서 좀 나눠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양성 증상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환자분들 알고 계시는 그런 목디스크 같은 거예요. 갑작스럽게 담이 온다든지 팔이 저려진다든지 운동마비가 온다든지 하는 류의 급성 증상이에요. 급성 통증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증상 같은 경우는 보통 갑작스럽게 몸에 알람이 생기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병원에 대다수 바로바로 오시는 증상 경과를 띠는 반면 음성 증상은 조금 다르신 것 같아요. 음성 증상 같은 경우는 이 환자분들이 보통 너무 아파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보통 이런 증상은 애매하고 둔한데 남의 살 같은 증상이고 근육통이 반복되고 이런 류의 증상을 너무 이제 오랫동안 가니까 날 듯 날 듯 하면서 증상이 계속 지속되시니까 이상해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몸에 이 통증이라는 게 사실은 어찌 보면 이제 알람 체계고 그 다음에 시그널이거든요. 실제 이제 이 알람이 아주 급성으로 막 울리면 바로 병원에 내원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겠지만, 이 알람이 울릴만 하면 또 멈추고 또 울릴만 하면 멈추고 이런 애매한 알람이 계속 울린다면 이거 자체를 감지하기는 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이런 것들은 보통 환자분들이 지속기간이 너무 길다 그러면 이상해서 병원에 내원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았습니다. 음성 증상 같은 경우에는 초기 증상으로 사실 간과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실제 이제 이런 음성 증상을 대할 때 저희가 어떻게 치료 계획을 수립하고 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을 좀 논의해 보려고 합니다. 음성 증상이 실제 병원에 오시는 예를 몇 가지만 조금 들어볼게요. 예를 들면 허리 협착증 같은 경우는 서서히 진행하기 때문에 요통이 완만하고 또 저림증에 대한 빈도도 완만하고 보행거리 장애가 오는 협착증이 되기 전까지의 단계가 굉장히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 단계에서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리고 또 보행거리 장애까지 오기까지의 그 질환 스펙트럼이 사실 매우 깁니다. 감각이 둔하고 남의 살 같은 류의 이상감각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런 증상이 바로 음성 증상이에요. 허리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런 감각계 증상만 나타났을 때 치료를 하는 것이 제일 예후에 좋고, 나중에 이제 보행거리 장애까지 왔었을 때는 대다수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경추라면 어떨까요? 경추 같은 경우는 경추 척수증이라는 증상을 초래하게 되는데, 보통은 환자분들이 근육통 양상이 오래됐다, 저림증이 나타났다, 감각이 좀 둔해졌다 이런 류의 증상 자체는 비슷한데, 경추 척수증 같은 경우는 나중에 운동마비라든지 보행거리 장애가 생기기 때문에 균형 감각도 떨어지고 손 감각도 둔해지고 하는 류의 증상이 지속되다가 나중에 신경학적인 증상도 완전하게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경추 척수증까지 사실은 진행하는 환자분들의 이전 히스토리를 들어보면 아예 무증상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보통은 그 증상 자체가 근육통이나 신경통 양상이 완만하기 때문에 증상 자체를 오랫동안 둬도 환자가 그다지 불편하지 않은 경우가 가장 많았고, 그 질환에 대한 지속 경과가 길다는 게 아주 특징적 소견이에요. 그래서 보통 척수증의 진행 경과가 아주 빠르게 급성으로 진행하는 케이스부터 만성으로 진행해서 한 20, 30년에 걸쳐서 서서히 진행하는 환자까지 그 스펙트럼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실제 그 환자가 어느 단계에서 어떻게 진단이 되느냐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전혀 다른 거예요. 실제 이제 이런 경추 척수증 같은 경우는 실제 환자분들이 MRI 영상을 봤을 때 수술을 해야 된다는 의견을 듣고 나서 저희 같은 이런 비수술 병원에 오셔서 수술을 하지 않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논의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 경추 척수증 같은 경우는 실제 이미 신경학적인 가소성이 떨어지는 신경이 계속 진행하는 경과라고 보기 때문에 수술을 시행하고 또 그 이후에 재활까지 시행한다는 점이 동의가 되셔야지만 거기에 맞춰서 치료가 가능하신 거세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전 단계의 진단과 치료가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환자분들이 보통 이제 이런 척추 질환에 해당하는 내용을 얘기하실 때 무서워서 병원에 안 갔다 내지는 참을만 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지만, 막상 저희가 이런 음성 증상을 대할 때 초기임 한 달 이내 그리고 3달 이내에 보통 진단이 되고 치료가 되는 경우는 보통 MRI 검사상에서 한 마디가 살짝 눌린다든지 아니면 여러 마디가 눌리더라도 조금 조금씩 퇴행 변화가 생기는 경우가 가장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일 때는 사실 수술적 치료까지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주사요법 혹은 시술요법으로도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음성 증상을 대하실 때는 지속 기간에 기준을 두시면 별로 헷갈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이런 음성 증상도 이런 신경학적인 증상이라는 것이 초기에 검사가 되고 치료가 되는 것이 가장 간단하게 이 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런 신경학적인 증상에서 간과하기 쉬운 음성 증상을 대할 때는 기간의 기준을 두시고 한 달 내지는 3달 이내에 오셔서 검사도 시행하시고 거기에 맞는 치료 계획을 수립하시는 것이 가장 예후도 좋고 결과도 가장 좋다는 점을 오늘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몸의 그 통증이라는 것은 몸에 해당하는 이상소견에 대한 알람 체계이기 때문에 이 알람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처하고 치료 계획을 수립하시는 것이 100세 관리에 해당하는 척추 질환에서 가장 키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통증을 알기 쉽게 설명해주는 콕선생님 김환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